스님들의 수행의 향기를 만나는 시간, 지대방 산책. 선원일기의 저자이자 서울 상도동 보문사 주지로 계시는 지범 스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하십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지범 스님께서 전해주시는 법정 스님의 아름다운 모습에 대한 아름다운 수행 이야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어떤 이야기로 좀 시작할까요, 스님?
예, 여기 오기 전에, 방송 오기 전에 그 담양 용흥사에 계시는 진명 스님, 그 다음에 화엄사 구층암의 명안노 스님, 그 다음에 삼성암 주지 원소 스님께서 지금 방송을 기다리고 있다고 <laughs> 이러면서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그 산중에 노스님들이나 수행자 스님들이 우리 이 시간에 많이 기다리고 있다.
아, 네. 이 시간 많이 들으시는군요. 네.
여기 오기 직전에 전화를 제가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서 산중에는 올해는 유달리 비가 많이 오고, 그래서 비는 많이 오지만 그 대신 시원하다고 하면서 명안 노스님께서는 화엄사의 풍경을 이렇게 전해주셨어요.
전해주셨어요. 네. 건강하시지요?
예.
네.
오늘은 이제 그 법정 스님께서 해인사 선방 광원을 졸업하고 그 자운 스님이 계셨던 방을, 자운 스님이 계셨던 방을 법정 스님한테 인수인계를 했잖아요.
네.
그 방이 소소삼방, 소소삼방.
소소? 네.
해인사 가면은 관음전이라고 경반 때 관음전에서 공부를 하는데 그 옆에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법정 스님이 해인사 살 때 주지가 누구였냐면 도선사에 그 계셨던 청담 노스님께서 했고, 그리고 총무가 그 문성 스님이라고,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청담 스님 시봉이나 권속일 겁니다.
네. 네. 아,
근데 이제 그 정초가 되면은 대개 해인사 스님들은 해인사뿐만 아니라 등산을 가고 또 와서 윷놀이 하잖아. 윷놀이 하는데 그 법정 스님 방에 하루는 정초인데 법정 스님 방에 해인사 강원 학인들 후배들이 이제 모인 거예요.
모이셨군요. <laughs> 네네.
그래서 윷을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것도 이제 그때만 해도 호롱불이잖아요. 그것도 이제 어렵게 어렵게 시주해가지고 호롱불을 켜고 밤늦도록 이렇게 윷을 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날 공양 끝에 총무 스님께서, 그때 이제 총무가 누구냐면 문성노 스님이 총무를 했어. 청담 스님께서는 그때는 정화관계로 주로 이제 해인사 주지를 했지만은 서울에 계셨고 총무 쪽에. 그래서 문성노 스님이 해인사 살림을 전반적으로 맡았었는데 문성노 스님께서 아침에 법정 스님을 좀 뵙자 하는 거예요. 그래 문성노 스님 방에 가니까 자기가 총무 소임을 내놓겠다고 하는 거예요. 예.
왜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렵게 어렵게 시주들이 기름을 올렸는데 천하의 법정 스님께서 자기는 확실히 믿고 있는 스님인데 시주은혜를 모르고 학인들까지 동원해서, 동원하는 것은 아닌데 이렇게 유설론이 스님까지도 그러니 내가 총무 내놓겠다고 하면서 그러더래요.
네네. 아,
그러면서 정말로 그 실망하는 그 문성노스님의 실망하는 눈빛을 보니까 얼굴을 못 들겠대요. 그래서 이제 법정 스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이따금 시주물을 생각하면 문성노스님의 고구정령한 말씀이 번개처럼 다가온다. 그러시면서 요즘 산중에는 문성노사 같은 청빈한 수행자가 드물어 못내 아쉽고 허전하다. 그러시면서 고사 무거승 옛절에 눈 밝은 선시식이 안 계신다 하면서 안타까우셨어요.
네.
법정 스님께서는 이렇게 자기의 젊은 날에 잘못이라든가 잘못한 것들을 그 큰 스님께서 아주 리얼하게 대중 앞에 공개를 했어요. 이 보면 그 중학교 시절에 친구들하고 그 팔 없는 엿장수의 그 엿을 모르게 이렇게 친구들과 같이 훔쳐 먹었는데 그것들이 50년, 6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가슴에 걸린다고. 그 엿장수가 건강하고 팔이 있고 이런 사람 같으면 괜찮은데 팔 없는 엿장수를 눈을 속여가지고 모르게 엿을 훔쳐먹은 것이 그렇게 걸리고, 또 초등학교 시절에 만화 가게에서 만화를 훔치다가 할머니한테 걸렸는데 그것도 그렇게 걸린다고 하면서 책에서 법문에서 자기의 그때 어린 시절에 젊은 날의 잘못과 아픔을 대중에게 강하게 고백을 했어요.
네. 네, 참회하신, 예.
그렇죠. 참회하고 대중 앞에 고백을 했어요. 그런 것 보면은 정말로 법정스님의 삶이야말로 진실하고 투명하고 그것들이 우리의 가슴을, 그 법정스님의 글이라든가 법문이 가슴을 울리고 감동으로 걸어오잖아요.
철두철미하시고. 네. 네.
네, 그래서
설리마 불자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세상이 혼란스러우니까 더욱더 그렇게 꼿꼿하셨던 법정 스님이 그립다고 하셨는데 특히나 스님의 어떤 생활에 있어서도 굉장히 정리정돈이 철저하셨다고요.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을 주셨는데.
잠깐 하다가 시간이 없어서 이제 그 법정스님의 그 유명한 수필집 삼방한담을 읽어보면 법정스님이 스님의 수행자로서 뒷모습을 우리가 훔쳐볼 수가 있죠.
네. 네. 네.
스님께서는 길을 떠날 때 의례 방정리를 하는 것이 버릇처럼 되어 있다고 말씀하셨다. 우선 휴지통을 버리고 방석을 제자리에 원위치에 해놓고 닭 안에 물을 쏟아버리고 산창을 알맞게 열어놓고 이대로 이대로 떠난 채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구질구질한 잔해를 남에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 방 정리와 방 청소를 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네.
언젠가 우리는 이렇게 세상을 하직하게 될지도 모르는 존재가 아닌가. 길을 떠난다는 것은 하직의 연습이다. 길을 떠날 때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셨어요. 저도 이 책을 읽고 저도 만행 갈 때는 방 청소를 하고 쓰레기통을 비우고 또 뭐 산창을 열어놓고 내가 다시 내 방에 다시 못 돌아오겠다 이런 생각도 하면서 떠납니다. 이 법정스님의 가르침이 저도 젊은 날에 이게 DNA가 딱 저한테 들어온 거예요. 저만 그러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법정스님의 글을 읽고 법문을 듣고 그 가르침이 아마도 가슴 속에 많이 남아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법정 스님의 일화를 지범 스님께서 직접 전해주시니까 너무 좋다고 6494번님께서 네, 문자를 남기셨는데요.
아, 그랬어요.
법정 스님 하면은 좋은 글로 대중들에게 알려져 있으신데 그만큼 많이 고전들을 많이 읽으셨다면서요.
네. 그러면요, 법정 스님이 이제 대표적으로 글이나 또 이렇게 법문하실 때 보면은 특히 화엄경을 가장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네.
화엄경, 그 다음에 법부경, 수타니 파타경, 그리고 어록으로는 아주 조주스님을 흠모를 했어요. 조주록, 임제록, 마조록 뿐만 아니라 동서양의 유명한 고전, 역사, 철학, 음악, 미술까지도 다방면에 달통을 하셨죠.
그러셨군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아름다운 마무리에 나오는 글을 잠깐 소개하는데 강원도 토굴에 계실 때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법정 스님께서는 차를 좋아하셨어요. 저도 이제 그 지리산 근처에 살 때는 법정 스님을 하객골에서 또 그 토지에 운주를 하는 거기에서도 뵙고 가끔 저도 지리산에 십몇 년 사는 동안에 그 봄에 되면은 그 법정 스님이 차를 마시러도 오고 또 지리산에 그 현묵 스님이 계셔가지고 사제 조카상자죠. 그래서 두 분이 해차가 나면 현묵 스님이 불이란을 보내고 또 법정 스님께서는 본인의 새로운 책이 나오면은 현묵 그 조카한테 이렇게 보내고 그러면서 이 필답으로 서로 하는 것을 제가 여러 번 지켜봤습니다.
그러셨군요.
그러면 이제 아름다운 마무리에서 나오는
네. 한 구절 좀 스님께서 직접 낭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중에 책과 차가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살까 싶다. 책이 있어 말벗이 되어주고 길을 인도하는 스승이 되어준다. 그러면서 차를 마시면서 생각을 가다듬는다고 하셨다. 사람이 좋은 책을 읽어야 생각이 깊어지고 좋은 책을 읽고 있으면 영혼의 불이 켜지고 사람이 달라진다 하셨다.
깨어 있고자 하는 사람은 항상 탐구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독서는 누구나 쉽게 접하는 탐구의 지름길이다. 누구나 배우고 찾는 일을 멈추면 머리가 굳어지고 삶의 생기와 탄력을 잃는다고 하셨다. 법정 스님께서는 옛 성인들은 고전을 읽으면서 인간학을 배웠으며 고전에서 익힌 소양으로 인간이 지녀야 할 몸가짐과 품위를 닦아갔다고 말씀하셨다. 아름다운 마무리에 나오는 겁니다.
네, 스님께서 직접 이렇게 아름다운 마무리와 한 구절을 쭉 낭독을 해주셨는데요.
예.
책과 차를 좋아하셨던 법정스님 당시 어떤 그 생활의 모습이 이렇게 눈앞에 그려지는 듯 합니다.
그러면, 아, 그래요? 예.
네. 네, 계속해서 스님 그러면 여러 좋은 법문을 주셨는데요.
예.
또 함께 되새기면 좋을 만한 말씀들을 좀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예, 그래서 이제 법정 스님께서는 조선 영조 때 유중림이 지은 산림경제 중 독서 권장하기에 이런 글을 소개했다.
네.
글이란 읽으면 읽을수록 살이 탄다는 것이 분명하며 눈이 밝아진다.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도 총명해진다고 말씀했다. 송나라 때 학자 항산곡은 이런 말씀을 했다고 소개했다. 사대부는 사흘 동안 책을 읽지 않으면 스스로 깨닫는 언어가 무미하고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가증스럽다고 했다. 법정 스님께서는 배가 고프면 음식을 먹듯이 정신의 음식인 책도 함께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1년 365일 책다운 책 한 권 제대로 읽지 않고 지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삶은 이미 녹슬어 있다고 하셨다. 젊어서 책을 읽으면 늙어서 쇠하지 않고 늙어서 책을 읽으면 죽어서 썩지 않는다고도 말씀하셨다. 책 읽기, 특히 고전 읽기를 거듭거듭 강조하셨습니다.
아, 1년 360 책, 제대로 된 책 꼭 읽어야겠네요, 스님.
저도 아마도 이렇게 제가 그 책을 그래도 서점에 자주 가는 것도 법정 스님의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네.
갔다 오면 책도 쇼핑도 하지만은 좋은 책을 만나면 그렇게 기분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얼른 와서 다 읽어버리잖아요. <laughs>
그리고 또 어떤 말씀을 전해주시겠어요?
자신에게 알맞는 땅을, 이것도 법정 스님의 아름다운 마무리예요.
마무리 중에서, 네.
그렇죠. 법정 스님께서는 수행자는 무엇보다도 안팎으로 밖에 살아야 한다 했다. 그래야만 그 밝음이 이웃에게 그대로 전해진다. 만약 수행자가 어둡고 우물하면 그 어둡고 우물함을 떨어버리는 일을 제일 과제로 삼아야 한다 하셨다.
수행자는 앞뒤가 훤칠하게 툭툭 터져야 한다. 그래야 그 안에 티끌이 쌓이지 않는다. 그 밝고 투명함이 이웃에게 그대로 비춰진다고 했다. 사람은 이 세상에 올 때 하나의 씨앗을 가지고 온다. 그 씨앗은 움트게 하려면 자신에게 알맞는 도량을 만나야 한다. 나는 지금 어떤 땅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순간순간 물으라 했다. 그러셨어요.
네. 이렇게 아름다운 마무리 중에서 책과 차에 대해서 또 강조하신 부분, 또 유중림의 산림경제를 인용해서 책을 읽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부분, 그리고 또 수행자는 밝고 툭 트이게, 밝고 투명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구절까지 이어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스님, 계속해서 이제 이런 법정 스님께서 쓰신 책을 통해서 또 법문을 통해서 뭐 저희가 새겨야 할 말씀이 너무 <laughs> 많아서요.
예, 예, 예.
네.
법정 스님의 그 책을 읽다 보면 정말로 가슴에 와닿는 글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수타니 파타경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뽑아왔는데 이렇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자녀가 있는 사람은 자녀로 인해 기뻐하고 땅을 가진 자는 땅으로 인해서 즐거워한다. 사람들은 집착으로 기쁨을 삼는다. 집착할 데가 없는 사람은 기뻐할 건덕지가 없다. 이와 반대로 자녀가 있는 자는 자녀로 근심하고 땅을 가진 자는 땅으로 걱정한다. 아무것도 없고 차지할 것도 없지만 맑고 조촐하게 사는 사람에게 우리의 마음이 끌리는 것은 그에게서 무엇을 얻으려고 해서가 아니라 그와 함께 모든 것을 버리고 싶어서인 것이다. 산바람에 꽃잎이 흩날리고 있다. 그 빈자리에 새잎이 돋는다. 이렇게 아름다운 마무리에 나오는 수타니 파타경을 법정 스님께서는 소개를 했습니다.
네, 스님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청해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읽어주신 맨 마지막 구절, 맑고 조촐하게 사는 그 모습, 모두가 끌리는 그 모습의 주인공이 바로 법정 스님이 아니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예.
8585번 쓰시는 우리 애청자께서 지범 스님의 말씀은 언제 들어도 감동입니다. 오늘도 경청했습니다. 스님 항상 건강하십시오라고 인사 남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말씀에 서울 상도동 보문사 주지로 계시는 지범 스님이셨습니다. 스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